소형 제습기 5종을 비교했습니다. 라쿠진, 쿠잉, 퓨어코치 등 휴대용 제습기 후기를 확인하세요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세요. 5위입니다. 라쿠진 미니 제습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제습 능력으로 눅눅함은 안녕. 49,900원으로 산뜻함을 경험하세요. 휴대하며 언제 어디서든 뽀송함을 즐길 수 있어요. 4위입니다. 쿠잉전자 미니 제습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49% 할인 혜택으로 39,900원에 만나보세요. 300ml 용량의 휴대용 제습기로 쾌적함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미니 제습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원룸, 욕실, 화장실 어디든 습기를 싹 잡아줍니다. 콤팩트한 사이즈의 강력한 제습력. 지금 바로 24,800원의 쾌적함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언제 어디서든 쾌적함을, 콤팩트한 휴대용 제습기가 당신의 공간을 산뜻하게 지켜줍니다. 옷장, 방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고 배터리로 작동하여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. 지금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60% 할인, 퓨어코치 2인치 1 휴대용 제습기가 당신을 기다려요. 500ml 용량의 실리카겔과 펠티어 기술로 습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줍니다. 쾌적한 환경을 지금.